안녕하세요. 좋은 습관입니다. 예, 며칠 전에 제가 코너 올려드렸죠. 그 코너 제가 키운 거거든요. 제가 많이 키웠는데 제가 버거워서 여러 가지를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니까 제가 양도 많고 하니까 버거워서 제가 신세대에서 인수해줘서 그냥 신세대 다 말 그대로 넘겼거든요. 근데 엄청 제가 잘 키웠던 거예요. 지금 두수가 엄청 늘어난 게 제가 두수 서너 두나 뭐 어떤 거는 한두 두두 하던 걸 그렇게 키워놓은 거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은 많이 나갔어요. 진짜 거의 다 나가다시피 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 기회 있으시면 한번 또 이거를 코너를 구입하셔갖고 이렇게 분할이라 그러죠, 사장님?
네, 분지.
아니 분지는 이제 이렇게 날 늘리고 싶으면 저걸로 분할해서 이렇게 늘려보세요. 그러면은 상당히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렇게 잘 키워놨어요, 제가요. 제가요. <laughs> 좋은 습관이요. <laughs> 제가 지금 잠깐 제가 잘 키웠다고 깨알 홍보했습니다. 자, 갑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요 아이 라즈베리 아이스크림입니다. 2만원입니다. 요거 하나 나와 있습니다. 라즈베리 아이스크림을 요거 2만원짜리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요런 아이를 2만원에 한번 만나보세요. 라즈베리 아이스 2만원입니다. 요 아이 상당히 커요. 이 분이 상당히 큰 분입니다. 이렇게 한 10cm 이상 되는 분, 13cm 정도 돼요. 그리고 너 누구니? 예, 드림로즈입니다. 드림로즈 이 아이 하나 있습니다. 이 아이 만원입니다. 요 아이 비슷하게 저기 뭐 비슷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요렇게 이렇게 얘가 이렇게 굳어지고 다져지면 상당히 이쁜 아이. 드림로즈 요 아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. 만원입니다. 요 아이도 상당히 커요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13cm 정도 됩니다. 요 아이 드림로즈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춥스입니다. 이 춥스 철화가 12,000원입니다. 이 춥스 철화. 그냥 춥스라고만 써놨는데 이거 춥스 철화입니다. 이 춥스 철화를, 오유, 나는 이게 이쁘네. 요 아이를 12,000원에. 다 저기 취향이 다르죠. 그죠? 이런 거 좋아, 이렇게 생긴 거 좋아하시는 분, 이렇게 지퍼형으로 일자로 된 거를 좋아하시는 분, 요런 애, 요렇게. 그죠? 요런 아이 요렇게 있습니다. 5개 있네요. 6개 있네요. 또 요런 아이. 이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하트 같죠? 그죠? 하트 모양 요런 아이 좋아하는 분들 계시고, 이게 요 아이를 춥스 철화를 12,000원에 만나보세요. 12,000원입니다. 그리고 얘 로얄 후레쉬 2만원입니다. 어머, 얘 좀 봐요. 이렇게 목대 좋은 로얄 후레쉬를 2만원에 만나보세요. 요런 아이가 있고요. 요렇게 잔잔하게 그냥 목대가 이렇게 쏙 들어가 있는 아이가 있습니다. 요런 아이 로얄 후레쉬를 2만원에 한번 만나보세요. 이 로얄 후레쉬도 2만원입니다. 얘도 가격이 좀 있네. 그죠? 먼저 번에도 올려드렸죠. 이 아이도 2만원인데 진짜 좋네. 이렇게 생겼네. 이렇게 분재형이에요. 분재. 요런 아이 2만원에 후레쉬를, 로얄 후레쉬를 만나보시고요. 패러독스입니다. 이 패러독스 8,000원입니다. 이 패러독스를 8,000원에 하나 나와 있습니다. 만나보시면 되고요. 이 수연은 저희는 수입 아닙니다. 수입하고는 다릅니다. 혹시 수입 잘못 사시면은 수입 얘들 잘 죽어요.
그런 얘기 지금 저도 손님들한테 많이 들었거든요. 지금 샀는데 이게 많이 죽는데 수입이었더래요. 근데 저희는 이거 수입 아닙니다. 수연 수입 아니고 지금 국내에서 생산 아이들이요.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사세요. 이 수연도 10,000원입니다. 그 손님들이 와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수연 그렇게 사가지고 그랬다고. 수입 많이 들어오거든요, 수연이 지금. 근데 요거는 수입이 아니고 오리지널 국산입니다. 국내산입니다. 국내에서 재배한 아이들입니다. 이 수연을 10,000원에 만나보세요. 그리고 온슬로우 요 아이 3두 군생을 10,000원입니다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렇게 3두 군생입니다. 요렇게 3두 군생입니다. 뿌리 내려서 나와? 아, 수연 뿌리 안 내려서 와요? 그러니까 뿌리 내리면서 그게 못 견디는 거지 뭐. 환경이 안 맞으니까. 그런 거 있어. 요렇게 요런 수연 한번 만나보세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온슬로우 3두도 10,000원입니다. 그리고 뮤즐리입니다. 뮤즐리와의 8,000원입니다. 뮤즐리를 8,000원에 한번 만나보시고요. 여기 요렇게 있습니다. 뮤즐리. 뿌리 옛날에도 얘도 뿌리, 지금은 뿌리 내리기가 참 쉬운데 옛날에는 진짜 수입해 오잖아요. 그러면 뿌리 내리기가 제일 어려웠어요. 그래서 초보자들은 웬만하면 뿌리 없는 거 사지 말라고 사지 말라고 그랬었거든요. 몇 년 전만 해도. 근데 지금은 뭐 중국에서 무더기로 들어오니까 수입이 뿌리 안 내고, 뿌리도 지금들은 다 여기 초보맘들도 잘 내리더라고. 옛날에는 그랬어요. 초보자들은 뿌리 없는 거 사지 말라고 저한테도 선배들이 그랬거든요. 예, 발디입니다. 발디 5,000원입니다. 요 발디를 5,000원에 만나보세요. 발디 5,000원입니다. 요렇게 있습니다. 발디. 요거는 색깔이 이거를 오렌지죠. 오렌지색인 것 같아요. 이 발디를 5,000원에 만나보세요. 5,000원입니다. 발디입니다. 요렇게 이 아이 5,000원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크라바줌 7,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크라바줌입니다. 요런 아이들 7,000원입니다. 밥 많습니다. 요렇게 밥 많은 크라바줌을 5,000원에 7,000원에 만나보세요. 5,000원이 아니라 7,000원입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떻게 하다 보면 발음이 그래요. 7,000원에 만나보세요. 요 아이. 그리고 하월금입니다. 요 아이. 이렇게 생겼네. 10,000원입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하월금 하나 있습니다. 10,000원짜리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는 40,000원입니다. 식물만입니다. 요 아이는 화분 따로고 요 아이는 식물만입니다. 제가 못 들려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 이렇게 좋습니다. 요 하월이야 금, 하월금을 40,000원에. 요건 40,000원, 요거는 10,000원입니다. 요거는 화분 식물만 갑니다. 화분 빼고입니다. 그리고 요 아이 백미인입니다. 이 백미인도 8,000원입니다. 이렇게 좋습니다. 이런 거 참 잘 키우시는 분들 계세요. 그죠? 이런 거 하나 이렇게 해서 키워보세요. 백미인입니다. 요 아이 이쪽으로 놓고요. 그리고 여기 얘가 가격이 같은가 보다. 로즈 레드 법사 커팅 아니래요. 자연산입니다. 요 아이들. 이렇게 해서 요 두 아이는 15,000원씩입니다. 요 아이. 요 아이하고 요 아이는 15,000원인데 좋네. 상당히 좋습니다. 요런 아이. 요 두 아이는 15,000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요 아이는 레드법사, 이 아이는 10,000원입니다. 커팅 아니라고 이렇게 효손 씨가 써놨어요. 커팅 아닙니다. 이렇게 해서 요 아이는 10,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답니다. 10,000원입니다. 요 아이 10,000원에 로즈 레드 법사를 10,000원에 만나보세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중찬곡 철화입니다. 20,000원입니다. 요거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갑니다. 아이고, 잠깐만 돌아갈게요. 아, 얘부터 할게요. 짧은 잎 적송. 오우, 이거 15만원이랍니다. 이 짧은 잎 적송 상당히 비싸요. 이 짧은 잎 적송을 15만원에 두 개 나와 있네. 이거, 어우, 이거 늘리면 엄청 나겠다.
네, 한 번 그대로.
한 몸이래요. 이거 15만원. 이런 거 늘려놓으면 돈이네. 짧은 잎 적송은 진짜 가격이 내려가질 않아요. 이 아이 15만원에 짧은 잎 적송을 15만원에 만나보세요. 자로 한번 재봐드릴게요. 아이고, 한 22cm, 23cm 정도 되네. 짧은 잎 적송 두 개 있습니다. 이렇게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. 이 아이를 15만원에. 그리고 잠깐만 돌아갑니다. 비치우리대입니다. 아이고, 이거, 이 비치우리대를 2만원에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이 비치우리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런 아이를 2만원에 만나보세요. 비치우리대입니다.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. 요 아이하고 요 아이 두 개 있습니다. 이렇게 비치우리대입니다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미니벨 8,000원에 간답니다. 미니벨 12,000원짜리 2,000원 DC해 드립니다. 아니다. 4,000원이네. 이거 8,000원이에요? 미니벨?
네.
12,000원짜리? 오, 이거 하나 있습니다. 미니벨 8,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미니벨입니다. 이렇게 물 잘 들었어요. 내가 물 잘 들었어요 소리 안 해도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잖아요. 네, 너무 잘 알아서 고르시니까. 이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.
비추리대.
이거 얼마요?
그거 10,000원씩.
이것도? 이거는 10,000원? 이거는 2만원이라며요.
똑같이 그냥 10,000원씩 다.
이거 세 개 다 2만원이 아니라 세 개 다 만.
두 개.
이거 비치우리도 이거 2만.
가만있어 봐. 2만 원짜리였나?
이거 두 개 2만원인데?
그러게.
그러게.
이건 큰 거였구나.
어떻게 이건 10,000원이라고?
2만 원씩 하고 이거 아니야?
그러니까 이게지. 비치우리대가 가격대가 있는데.
요게 3만 원 하면 되겠다.
요 큰 거는 3만원이랍니다.
목대.
목대 좋습니다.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목대 좋은 요 아이를 3만원에 만나보세요. 요 아이는 비치우리대입니다. 요 목대 좋은 아이는 3만원이고요. 요 아이는 2만원이에요. 두 개. 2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2만원입니다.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소개했던 이 중천곡철화 2만원입니다. 요 아이는 중찬곡철화 요 아이는 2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2만원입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25,000원입니다. 25,000원에 중창곡 절화를 25,000원에 만나보세요. 25,000원입니다. 이 아이 멋있어, 잘생겼어.
멋있어, 잘생겼지.
아주 아주 좋습니다. 이 아이 잠깐만요.
라인이.
아주 이렇게 잘 돼 있어요. 이렇게 멀리 보여드릴게요. 한쪽으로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이런 아이를 화분이 즉 화분 바꿔줘야 되는데 이 아이는 25,000원입니다.
예.
중창곡 절화는 이 아이는 25,000원입니다. 25,000원. 25,000원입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요 아이,
한 몸에서 금으로 갖고 왔는데 한 몸에서 이렇게 처음 갖고
이 아이는 아트 프로 플레옴 금이랍니다. 25,000원입니다. 이거 색깔이 다르죠. 이렇게 좋습니다. 목대. 이렇게 좋은 요 아이를, 이것도 에오니움 갑니다. 요 아이가 금이 이거는 이렇게 생겼나봐.
이렇게 따로따로도 나오고 또 반쪽씩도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.
반쪽씩 나오고 먼저 번에 한번 판매했던 것 같은데 조그만 거.
예, 예.
이렇게 안에 적심 자국은 있습니다. 오래돼서 괜찮습니다. 여기 있는 적심 자국 이런 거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오래돼서 옛날에 자구 번식하느라고 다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. 요 아이는 25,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아트로프로 플레옴 금. 요 아이가 이렇게 생겼는데 요것도 반쪽으로 언젠가 제가 말씀드렸죠? 청문백꽃 논아지는 거라고. 이게 그 금입니다. 그리고 요거 똑같아요?
예, 그거는 이제 금이 안 나왔어.
똑같은 거네. 요것도 아직 금이 안 나왔다면 요것도 25,000원이에요.
예. 원목.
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이 아이 이렇게 좋습니다. 목대. 이런 아이를 한번 만나보세요. 아트 프로 플레옴 금입니다. 어렵습니다.
린들레이가 안 써.
여기 있습니다. 이 아이는 린들레이 금 아니지?
린들레이 언니.
린들레이.
예, 예.
예, 이거 린들레이입니다. 린들레이는 얼마예요?
15,000원.
15,000원이랍니다. 이 린들레이도 하나 나와 있습니다. 목대 좋습니다. 이 아이 린들레이도 15,000원입니다. 린들레이도 15,000원에 만나보세요. 린들레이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 청법사입니다. 10,000원입니다. 이렇게 목대 좋습니다. 이런 아이 10,000원에 만나보세요. 10,000원입니다. 린들레이도 10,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. 린들레이입니다. 린들레이. 아니다. 청법사다. 이거 린들레이고 이게 청법사.
예,
아이고. 여기 요 아이가 린들레이입니다. 린들레이는 15,000원이고 이 청법사는 이렇게 좋은데 10,000원입니다. 이 청법사 10,000원에 만나보세요. 청법사입니다. 이렇게 하고 약간은 요거 보여드렸었죠. 제가 요 아이 뒤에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하오리아 금입니다. 이게 하오리아 금이야?
예, 예.
하오리아 금 요 아이는 식물만 가는데 40,000원이랍니다. 요 아이 요렇게 좋습니다. 이렇게 아까 보여드렸죠? 참 이뻐요. 요 아이는 10,000원이에요. 같은 건데. 이것도 린들리아 금인데 이거는 10,000원이랍니다. 요렇게. 어우, 이 길고 하오리아과가 많아요. 하오리아과가 많은 게 아니라 참 에오니움과가 많습니다. 여러분. 오늘도 그렇게 해서 이런 아이들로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.
이렇게 한번 보세요. 이쁘죠? 이쁜 건 사실이야, 그죠? 보면 보는 대로 사고 싶은 거야. 보는 대로 사고 싶어서 사면은 은행 잔고가 빠져. 그러니까 좋은 습관으로 행복한 다육생활, 즐거운 다육생활 하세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해피하세요.